아, 우리는 지금 삼 차 선교여행을 마친 사도 바울이 드디어 입성한 예루살렘에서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난 이후에 일어난 일들에 대하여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을 때처럼 지금 이곳에서 유대인들, 특별히 유대주의자들에게 공격을 당하고 또 박해를 받고 있, 있는 것을 보게 되고, 그래서 결국 로마 군인들에 의하여 결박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지만 사도 바울은 이것을 기회로 삼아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변론을 하는, 이후에 사도 바울이 예수에 대하여 변론을 하는 다섯 번의 변론이 나타나는데, 오늘 이곳에서 지금 결박된 이 상황을 기회로 삼아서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에 대하여 변론을 하고 있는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사도행전에 세 번에, 세 번에 걸쳐 기록된, 그리고 오늘 이곳에 두 번째로 소개되고 있는 사도 바울이 회심하는 장면, 사도 바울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찾아오셔서 회심하는 장면에 대한 메시지인데, 오늘 본문 전체의 상황과 그리고 또한 사도 바울이 회심하는 그 메시지, 회심하게 된 그런 상황들에 대한 메시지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한 두 가지 정도로 나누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은혜가 아니면, 은혜가 없으면, 은혜를 주시지 않는다면 인생이 어떻게 되는가 하는 것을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이, 어, 오늘 본문의 배경은요, 예루살렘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깨끗하고 거룩하다라고 하는 도시, 그들에 의하면. 그래서 예루살렘은 항상 올라간다고 표현을 하지요. 지형적으로 예루살렘이 아래에 있어도 사람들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간다 이렇게 말합니다. 거룩한 성, 세계에서 가장 거룩한 도시라고 말하는 예루살렘. 그리고 그 예루살렘의 중심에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거하신다라고 스스로 이야기하고 있는 성전, 가장, 가장 거룩한 곳, 하나님이 임재해 계신다라고 하는 그들이 자랑스럽게 여기는 성전, 그곳에서 스스로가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자부하는 유대인들의 실체를 우리는 명확하게 보게 됩니다. 그 거룩하다고 하는 예루살렘, 그리고 그곳에서 중심에 있는 성전, 그곳에서 자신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그렇게 자부하고 있는 사람들의 실체가 어떠한지, 달리 말하면 이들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는 다 가지고 있어도 은혜가 없는 사람의 모습, 은혜를 받지 못한 사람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우리는 보게 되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가장 거룩하다고 하는 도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이름, 그리고 율법, 성전, 뭐 이런 것들을 다 가지고 있어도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지 않으면, 그에게 은혜가 없으면, 은혜가 아니면 어떤 인생인지를 보게 돼요. 은혜가 아니면 어떤 인생입니까? 절대 보지 못합니다. 눈을 뜨고 있어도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십이 장 삼 절을 보시면요, 은혜 받기 전에 사도 바울이 자신의 모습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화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음, 은혜 받기 전, 은혜 주시기 전 사도 바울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좀 띄워놔 주시겠습니까? 보니까 나는 유대인이다 이렇게. 그러니까 나면서부터 모태신앙, 그냥 몇 대째 모태 뭐 이게 아니고 그냥 조상 때부터 그냥, 그냥 나면서부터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생각하는, 지금 우리말로 말하면 그냥 기독교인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냥 당연히 천국 백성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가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는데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그가 어디에서 자랐다고 말합니까? 이 성에서 자랐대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살았다는 거예요. 가장 거룩한 도시에서 절기를 지키고 율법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산다고 하는 예루살렘, 교회 안에서 살았다. 그냥 교회, 나는 교회에서 살았다. 그리고 가말리엘 문화에서 율법을 배웠다. 최고의 선생한테 교육을 받았다는 거예요. 신학 교육도 최고로 받았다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도 있었다. 사도 바울은 없는 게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냥 처음부터 기독교 집안에서 그냥 교회 안에서 늘 예배만 드리면서 살아왔고 가말리엘에게 율법을 배웠고 그리고 하나님께 대한 열심도 있었어요. 그런데도 그가 예수를 봅니까? 보지 못합니까? 보지 못해요. 나면서부터 기독교인으로 그냥 모태신앙으로 교회에서 평생을 살고 유수한 신학대학원에 가서 신학을 배워서 박사학위를 받고 하나님 앞에 열심을 내면서 살아간다 해도 은혜가 없으면 예수를 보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또한 은혜가 없으면 제대로 보지 못해요. 오늘 이십일 장 이십칠 절부터 보시면요, 바울이 예루살렘에 들어왔는데 거기 율법을 존중히 여기고 있는 유대인들의 양심 때문에 그냥 결례를 좀 행해라 라고 말했고, 그가 이레가 거의 참여, 그러니까 성전에서 결례를 행하고 있었어요. 근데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 여기서 아시아는 특별히 에베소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베소에서 바울이 삼 년이나 거기서 사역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에베소 시가 전체가 다 사, 사도 바울에 대해서 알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거기서부터 왔던 유대인들이 성전에 바울을 보고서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서 뭐라고 하는 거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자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 그리고 율법, 성전 이런 것들에 대하여서 훼방하고 비방하던 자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도 바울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사람이었고, 사도 바울은 누구보다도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었고, 사도 바울은 누구보다도 복음을 위하여 자기 삶을 드렸던 자였는데 그들 눈에는 사도 바울이 어떻게 보는, 보이는 거예요? 우리 백성, 율법, 그리고 이 성전을 비방하는 죽여야 될 자로 보이는 거예요. 은혜가 없으면요, 눈을 뜨고 있어도 그렇게 보는 거예요. 사람을 잘못 보고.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또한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들어. 그러니까 헬라인 성전은 그 이방인의 뜰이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사도 바울은 유대인이었으니까 성전 가까운 곳에서 유대인들의 뜰에서 그렇게 결례를 행하고 있었을 거예요. 자, 그런데 또 뭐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와서 이 성전을 더럽혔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왜 그랬냐고 하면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 이제 올 때 지금 바울이 혼자 오지 않았잖아요. 에베소의 대표였던 드로비모와 함께 왔거든요. 그러니까 드로비모가 예루살렘에 있다는 걸 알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어떻게 또 착각을 했냐 하면, 아, 사도 바울이 이 더럽게 여겨지는 헬라인을 성전으로 데리고 갔구나라고 착각을 했던 거예요. 그냥 그렇게 자기가 그냥 넘겨짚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거짓말이라기보다 바울이 그렇게 했다라고 거짓말 시켰다기보다는 그들의 예측이었고 추측이었던 거예요. 이 사도 바울이 이 헬라인까지도 성전에 데리고 갔겠구나. 거기는 유대인과 이방인을 나누는 큰 높은 장벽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바울이 드로비모도 데리고 갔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말을 했던 거예요. 은혜가 없으면요, 못 봐요. 성경을 사십 독, 오십 독 해도 예수를 못 봅니다. 은혜가 없으면요, 돌아가는 상황을 제대로 보지 못해요. 어떤 사람을 제대로 보지 못하는 거예요. 은혜가 없으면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리고요, 은혜가 없으면요, 결코 예수를 받지 못해요. 오늘 다시 한번 이십이 장 삼 절과 사 절을 보시면요, 나는 바울이 은혜, 은혜를 얻기 전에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성에서 자랐고 가말리엘 문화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전부 다 예수에 대해서 말하는 거잖아요. 예루살렘에서 절기도 예수에 대해서 말하는 거고 율법도 예수에 대해서 말하는 건데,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열심도 있는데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이 있었다. 그런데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이 도를 박해했다. 사람을 죽이기까지 했다. 남녀를 결박하고 옥에 가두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결코 은혜가 없으면 예수를 받을 수 없습니다. 기독교적인 문화를 받아들일 수는 있겠죠. 감동도 받을 수는 있겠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 아니고 기독교인으로서 그냥 기독교의 문화나 기독교의 어떤 전통이나 그런 것들에 대하여 받고 받아들일 수는 있어도, 바울이, 그러니까 우리 유대인들로 말하면 유대인들은 그냥 유대 전통에 그냥 젖어 있었던 거예요.
유대교에 젖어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리스도인이 되어지는 않았던 것처럼 그렇게 기독교인이라는 마음은 가지고 있었을지 몰라도 결국 그 기독교의 중심이 되는 그리스도는 못 받는 거예요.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은 인생은 그리스도에게 늘 죄를 짓는 인생. 아, 나는 뭐 내가 뭐 하나님께 뭘 잘못했는데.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은 인생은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결코 은혜가 없으면 받아들일 수 없고 계속해서 그리스도를 반역하고 그리스도를 거역하는 그리스도에게 죄를 쌓는 인생이 돼요. 그래서 오늘 이십일 장 삼십 절도 보시면 온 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서 바울을 잡아서, 지금 그리스도가 보낸 자입니다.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면서 그리스도의 사도예요. 그리스도가 보낸 자예요. 그런데 그를 잡아 성 밖으로 끌어가서 죽이려고 합니다. 근데 이건 그들이 나쁜 짓을 해야지라고 마음 먹은 것, 먹었던 게 아니고 하나님께 대한 열심을 가지고서 했던 행동이 결국 그리스도에게 죄를 쌓는 행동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요, 삼십육 절도 보시면 이는 백성의 무리가 그를 없이하고자 외치며 따라가미로라. 그러니까 잘하려고 했는데 하나님께 자기가 잘한다라고 생각하면서 하는 행동들이 계속해서 죄를 쌓는, 그래서 은혜가 없으면 보지도 못하고 은혜가 없으면 예수를 받지도 못해서 그냥 하는 행동 모든 것이 그냥 죄예요. 하는 행동 모든 것이 그리스도에 대한 거역이고 반역이고 잘못이라는 겁니다. 은혜가 없는 자는. 그리고 결국 은혜가 없는 자는 결국 어떻게 됩니까? 보지도 못하고 받지도 못하고 결국 변화도 없다라는 거예요. 변화가 없어요. 더 정확하게 말하면 변화를 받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보시면요, 사도 바울이 결국 변론을 끝까지 하지 못합니다. 그리스도에 대하여 증언하는 그 이야기를 듣고서 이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소리를 질러요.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면서 소리를 지르고요, 떠들며 옷을 벗어 던지고 티끌에 공중을 날리면서, 공중에 날리면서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악다구니를 쓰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이들의 이, 이 모습 처음입니까? 약 삼십 년 전 이 성의 주인이고 온 세상의 주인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왔을 때 이들이 똑같이 이렇게 행동하고 예수를 십자가에 달아서 죽였습니다. 삼십 년 전. 그리고 이십 년 전에는요, 그 예수와 같은 모습으로 빛나는 얼굴로 그리스도를 증언하던 스데반을 이번에는 돌로 쳐 죽였어요. 자, 그리고 지금은요, 사도 바울을 또 죽이려고 해요. 가장 무서운 것은 은혜가 없으면요, 교회에 사십 년, 오십 년 새벽 기도를 하루 종일, 새벽 기도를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주일 한 번도 빠지지 않고, 훈련 한 하나도 빠지지 않고 다 받아도요, 변화가 없어요.
행복한 우리 교회 성도들도 자기 자신을 돌아보십시오. 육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도 변화가 된 게 없다. 그 사람은 안타깝게도 은혜가 없는 사람이에요. 육 년 전의 모습이나 지금이나 똑같다. 삼십 년 전에 예수가 오셨을 때도 잡아 죽였던 그, 이십 년 전에 천사 같은 모습으로 있었던, 빛나던 얼굴이 있었던 스데반을 잡아 죽였던 그들, 이제는 사도 바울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 그들. 시간이 아무리 지나도 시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입니다. 내게 아직까지 생명이 붙어 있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받아들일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것. 근데 그 시간 속에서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변화가 없다. 은혜 없는 자입니다. 그래서 은혜가 없으면요, 아무것도 보지 못하는 게 아니고 예수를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은혜가 없으면 아무것도 보지 못한다는 게 아니고 제대로 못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잘못된 선택을 해요. 항상 헛소리를 하고 항상 잘못된 길을 걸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은혜가 없으면요, 예수를 그냥 거역하는 거예요. 선을 행할 수도 있어요. 사회적인 선, 인간으로서의 선. 근데 예수에게는 선을, 예수가 원하시는 삶을 살 수가 없어요. 다른 사람도 받아들일 수 있고 용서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는 받아들일 수 없는 거예요. 은혜가 없으면. 그리고요, 은혜가 없으면 조금 나은 삶으로 변화는 될지 몰라도 영적으로는 절대 변화가 안 됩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태도와 진리에 대한 태도에 있어서는 절대, 말씀에 대한 태도에 있어서는 절대 변화가 없다. 이게 오늘 에베소도 아니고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일들을 통해서 거기에 있었던 요란하게 했던 유대인들과 그리고 은혜 받기 전에 사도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은혜가 없으면 얼마나 이러한 삶이 되는지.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 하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그러면 은혜를 주시면, 은혜를 받으면, 은혜가 있다면 어떻게 되는가? 우리는 지금 이곳에서 은혜 없는 유대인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유대주의자들, 그리고 은혜 받기 전에 사도 바울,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은혜 없는 인생을 보지만, 그냥 여기 서 있는 한 사람 사도 바울이 은혜를 얻었어요. 은혜를 받았어요. 그래서 그의 모습을 통해서 그런 인생들이, 은혜가 없는 인생들이 은혜를 주시면 어떻게 되는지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은혜를 주시면 어떻게 되는가? 육 절과 칠 절 한번 볼까요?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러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은혜가 있으면 어떤 일부터 일어나는가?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 자신이 보여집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열심히 있었고 자기는 하나님께 잘하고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하늘로부터 빛이 비쳤어요. 그리고 난 이후에 음성이 들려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집니다. 은혜 있는 인생의 가장 큰 특징은 성공이 아니에요. 병고침이 아니에요. 마음의 평안이 아니에요. 은혜 있는 인생의 가장 큰 특징은 말씀이 내게 다가온다는 거예요. 말씀이 들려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은혜 있는 사람의 특징은 그 말씀을 통하여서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내가 지금 하나님의 아들을 박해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런데 그것으로 인하여서 은혜 있는 인생은 결국 어떻게 되는가? 엎드러진다는 거예요. 아까 전에 본문에서 확인하셨죠? 은혜 있는 인생 결국 어떻게 된다라는 거예요. 실 절에 보니까 엎드려졌다. 내가 땅에 엎드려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 있는 인생은 주께 굴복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의지가 살아있잖아요. 우리의 생각이 있잖아요. 그렇지만 내 생각과 상관없이, 내 감정과 상관없이 주께 엎드려진다. 이것이 은혜 받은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은혜 받은 사람들의 또 특징은 뭐냐면 이어지는 팔 절을 보시면요. 내가 이제 대답하되 주님 누구십니까? 여러분, 이 질문이 먼저 있어야 돼요. 주님이 찾아오신 인생에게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진지한 질문은 주님 누구십니까? 예요. 그런데 그때 주님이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라는 이 말부터 시작하여서 사도 바울에게 그가 가지고 있었던 율법과 구약 성경 전체를 통해서 이제 예수를 알아가게 되는 거예요. 은혜 있는 인생에 나타나는 또 다른 특징은 뭐냐면 예수를 알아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에 대하여 알게 되고 예수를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은혜 받은 인생의 특징은 그 다음 이어지는 질문은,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사도 바울이 내가 그냥 단순히 회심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나 엎드려졌었다. 그리고 나서 주님 누구십니까? 라고 질문했고 그의 인생은 이제 은혜로 말미암아 주님을 알아가는 인생이 되었어요. 근데 십 절에 또 다른 질문이 있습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일부터 먼저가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은혜 받고 나서 막 일하려고 해요. 근데 주님 누구십니까? 사도 바울은 그의 인생 전체를 통해서 주님이 누군지에 대해서 배우고 알아갔어요. 주님과 관계를 맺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난 이후에 주님 무엇을 하리까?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도 주님이 할 일에 대하여 일단 다메섹 들어가 있어라. 아나니아가 너에게 찾아올 것이고 누군가 너에게 찾아올 것이고, 그때부터 시작해서 사도 바울이 해야 될 일, 그래서 그는 주의 일을 하는 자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은혜 없는 자는 모든 일을 많이 열심히 해도 하나님께 가치 없는 일이었지만, 그러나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사명을 감당하게 되었다. 하나님의 일을, 그냥 내가 뭘 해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고 사용하시는 일이 되었다. 은혜 있는 자는 주께 굴복하여서 예수를 알아가고 예수가 원하는 일, 예수의 일을 하게 된다는. 그래서 지금도 보면요, 사도 바울이 오해를 받았거든요.
근데 지금 자신에 대하여 변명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에 대하여 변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도 이 기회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지금 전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다가 지금 사도 바울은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해라, 이 말은 시도 때도 없이 말해라는 말이 아니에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해라는 말은 주님이 복음을 전하는 상황을 주셨을 때, 증거해라는 마음을 주셨을 때 때를 얻다 못 얻다, 이건 시간과 관련된 것이 아니고 기회를 말하는 겁니다. 어떨 때는 기회를 얻기도 하지만 어떨 때는 기회가 아니니까 있잖아요. 지금 사실 바울이 지금 변론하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때예요. 별로 기회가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흥분했어요, 유대주의자들이. 그러니까 여기서 말해봤자 들리지도 않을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지금 말하라고 한 상황이에요. 증인이니까 증거해라. 판사가 나와서 판단하는 사람이 증인 증언하세요 라고 말하면 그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기회가 있든지 못 얻든지 해야 되는 거예요. 저도 설교를 할 때 보면 어떨 때는 때를 얻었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사람들의 마음에 벌써 오늘 이 본문에 대하여서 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네. 그리고 저도 최상의 컨디션으로 설교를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어떨 때는 말씀이 제대로 풀리지도 않고, 그리고 사람들도 너무 피곤한 상태, 때를 별로 못 얻은 것 같은 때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말하라고 하시면 그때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얘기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지금 은혜 얻은 자로서 예수가 누구이신지도 알아가고 예수의 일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되면서 은혜를 얻으면 말씀이 들려져요. 은혜를 얻으면 그래서 자기를 보게 됩니다. 제가 이렇게 목회를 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잘 못 보는 것 같아요. 저까지 포함해서. 정확하게 보지 못하는 정도가 아니고 거의 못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부분 보면 은혜 있는 자는 바울을 보십시오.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대부분 보면 자기가 잘하고 있다고. 여러분 그렇게 보이시거든, 아, 내가 정말 지금 은혜가 필요한 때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님께 더 가까이 가면 주님도 더 명확하게 보이지만 그 거룩하신 분 앞에 서 있는 보잘것없는 내가 더 명확하게 보여요. 그래서 자기 비하가 아니라 명확한 자기 확신, 아, 나는 죄인입니다라는 걸 더 알아요. 근데요, 제대로 살지도 못하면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 거룩하지도 않은데도 자기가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은혜가 주어지면 말씀이 자꾸 들려요. 여러분, 몸이 아프면요, 밥맛이 딱 떨어지거든요. 그게 제일 먼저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몸 아프면 우리 육의 양식 그 별로 안 먹고 싶어요. 영적으로 은혜가 없으면요, 말씀부터 듣기 싫어요. 영의 양식이 말씀부터 딱 안 들어와요. 그런데 은혜가 있으면요, 말씀이 들려져요. 그리고 자기 자신을 명확하게 봅니다. 그래서 늘 눈물이 흘러요. 젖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주께 엎드린다는 거예요. 그리고요, 주를 알아가게 돼요. 그러니까 어제보다 오늘 더 주를 더 알아야 돼요. 말씀을 안다는 것은 외적으로 안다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뜻을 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더 명확하게 주의 뜻을 알아가고, 그리고 더 주의 일을 하게 되는 것. 이게 은혜 받은 자, 은혜가 주어지면 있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결국 한마디로 말하면 모든 것이 은혜고 결국 은혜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집트에서 종노릇 하던 자들이 구원을 받고 자유를 얻게 되는 것도 그들이 쟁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였습니다. 급하게 나오느라도 아무것도 제대로 준비하지 못했던 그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를 지나올 수 있었던 것도 그들의 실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강력한 일곱 족속이 버티고 있었던 가나안 땅을 정복했던 것도, 그리고 그곳에 있는 젖과 꿀을 얻어 누릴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반역함으로 인해서 결국 회초리를 맞고 얻어 터져서 그 땅에서 뽑혀져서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지만 다시 그곳에서 돌아와서 예루살렘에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늘 은혜를 구해요. 그래서 은혜를 구하고 은혜를 달라고 말합니다. 복음서 그리고 사도행전, 그 다음부터 사도 바울이 기록한 서신들이 쭉 있잖아요. 근데 거기 보시면 항상 사도 바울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사도행전 다음에 뭐죠? 로마서. 로마서 일 장 칠 절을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뭐가? 은혜와 평강이 있게. 사도 바울은 늘 은혜가 있어야 된다. 은혜가 있어야 된다. 로마서 다음 뭐예요? 고린도전서 일 장 삼 절도 보시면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전, 전 단순히 우리가 하는 인사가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이게 아니에요. 진짜 은혜가 있어야 된다. 앞으로 계속 이어지는 그 모든 성경에 이렇게 은혜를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은혜라는 것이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 은혜가 헛되이 되지 않도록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도 우리가 한 자락 하나님 앞에 옳음이 있거나, 오늘도 한 자락 우리가 말씀이 보이고 그 말씀이 들려지고 그 가운데 예수가 보이거나, 오늘 한 자락 내 삶에 평강이 있거나, 오늘 한 자락 내 삶에 주를 위한 일이 있었다면 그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은혜가 없으면 얼마나 비참한 인생인지 생각하면서 그 아찔한 순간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그 은혜가 헛되이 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